예, 안녕하세요. 지프로입니다. 이제 드디어 한국에 와가지고 오늘 첫 현장 나가는데 이렇게 항상 시운전 합니다. 그리고 약 5일 정도 엔진 가동을 안 해가지고 미리 이렇게 시운전 중이고요. 한번 이렇게 물 한번 쏴주고 그리고 현장 가도록 할게요. 항상 이렇게 미리 돌려봐야 됩니다. 현장을 가기 전 시운전, 현장을 가기 전 시운전을 습관화해야 됩니다. 오랜만에 엔진 소리 들으니까 힘이 넘쳐납니다. 활력소가 있네요. 확실히 이게 장비에 이거를 뭐라고 표현을 될지 모르겠지만 남들이 느끼기엔 소음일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이게 또 하나의 에너지를 불어주는 힘을 불어주는 소리입니다. 아무튼 오늘도 여러분들 파이팅 하세요.